자, 소화기계 부속기관 이제 담낭 하나 남았죠. 담낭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담낭, 여러분 담낭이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요, 담즙을 바로 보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담즙을 농축하고 저장하는 장소가 바로 어디냐? 담낭이에요. 그래서 담낭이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요, 담즙의 농축과 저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 이 아까 보니까 담즙이 만들어지는 건 담낭이 아니었어요. 담즙이 만들어진 장소는 어디였냐면 간이요. 그렇죠? 간에서 만들어져서 담낭에 저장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담낭에서 보관하고 있는 게 담즙인데, 담즙은 어떤 성분인지를 좀 봐두실 필요가 있겠죠. 자, 담즙 봅니다. 담즙. 자, 담즙은 소화효소는 존재하지 않아요. 소화효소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담즙은 약 알칼리성을 띠고 있는데요. 약 알칼리성을 띠고 있는데, 요 담즙의 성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담즙산입니다. 담즙산. 요 담즙산이 제일 중요한 성분인데, 이 담즙산이 우리 아까 보니까 간에서 콜레스테롤로부터 담즙산이 만들어졌었죠. 이 담즙산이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바로 지방을 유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지방이 유화가 돼야지 소화효소의 작용을 받아서 분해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방을 유화시켜주는 되게 중요한 역할을 담당을 해요. 근데 여러분, 여기다 한 가지 더 기억하면 좋은 게, 여기서의 지방은 어떤 지방의 유화를 말하는 거냐면은요, 장쇄 지방산이요. 긴 사슬을 갖고 있는 거, 짧은 사슬을 갖고 있는 거나 중간 사슬을 갖고 있는 거는요, 유화작용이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의 지방은 긴 사슬을 갖고 있는 장쇄 지방산들이에요. 그래서 장쇄 지방산들을 유화시켜주는 작용을 해요. 그 다음에 담즙산 말고 또 어떤 성분이 있느냐? 담즙색소요. 근데 여러분, 우리 벌써 담즙색소 이름 알고 있거든요. 담즙색소의 이름이 뭐였냐면 빌리루빈. 그 다음에 담즙에 또 그 외에 콜레스테롤 등이 함유되어 있죠. 그래서 담즙에는 담즙산, 담즙색소인 빌리루빈, 콜레스테롤 등이 함유되어 있다. 근데 여기는 소화효소는 없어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소화를 시키는 건 아니고 지방의 소화를 도와주는 누가 있는 거예요? 담즙산. 그래서 지방을 유화시켜주는, 지방의 소화를 도와주는 담즙산을 함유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담즙의 생리작용 거기 책에 있는 거 한번 보실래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지방의 유화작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지방이라는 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장쇄 지방산의 유화를 도와주죠. 그 다음에 장의 운동을 촉진하고요. 배설작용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자, 이런 담즙의 분비를 조절하는 애가 있는데요. 담즙의 분비. 여러분, 담즙의 분비를 조절하는 거 여기도 뭐 촉진하고 억제하는 게 있겠지만 여기서 이제 기본 여기는 촉진하는 것만 기억해도 충분해요. 그럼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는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부교감신경. 또 하나는 뭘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콜레시스토킨. 호르몬인 콜레시스토킨이 나고요. 부교감신경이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죠. 근데 여러분 이게 그냥 단순히 담즙의 분비를 촉진한 호르몬 찾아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죠. 네. 근데 이게 이렇게 나오기도 한다 그랬죠. 담낭을 뭐 하는 거예요? 수축시키는 호르몬 이렇게 나오기도 한다 그랬죠. 그래서 담낭을 수축시켜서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는 거 콜레시스토킨이. 그 다음에 간혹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게 오디괄약근. 오디괄약근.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담즙이라든지 췌장액은 원래는 담즙은 담낭에, 췌장액은 췌장에 보관되어 있다가요. 필요할 때 소화관으로 분비가 되거든요. 보통 어디랑 연결되어 있냐면 십이지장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요 관을 가지고 우리가 총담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총담관을 통해서 췌장액하고 담즙이 분비가 되는데요. 이렇게 얘네들이 소장하고 연결되어 있는 곳이 바로 오디괄약근이에요. 그 오디괄약근을 이완을 시켜가지고 얘가 넓어져야지 분비가 잘 되겠죠. 오디괄약근을 이완을 시켜가지고 소장으로 분비가 잘 되게 해줘요. 이 총담관이 열리는